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라톤 리더짱입니다. 팔월 삼십일일 일요일 무주 소이나루 공원 벚꽃 나무길 코스에서 신상품 국민 마라톤화 Let's Go를 신고 풀코스 테스트런을 진행하였습니다. 저는 Let's Go 신발의 정밀한 테스트를 위하여 양말을 안 신고 달렸으며 심진석, 장지훈, 박창하 무주마라톤협회 회장 등 이십여 명이 함께 달렸습니다. 코스는 왕복 사 킬로미터 십 회전하고 이 킬로미터를 더 달리는 코스였고 전체적으로 평탄하고 아름다운 벚꽃나무 도로였습니다. 기온은 출발 시 약 이십이 도에서 이십삼 도였고 완주 시 이십칠 도에서 이십팔 도로 아주 더운 날씨였습니다. 훈련 페이스는 킬로미터당 사 분 사십오 초에서 사 분 오십 초로 달렸으며 완주 시간은 세 시간 이십사 분 공일 초입니다. 완주 후 양발을 안 신고 달렸지만 발의 상태를 보면 물집 하나 잡힌 곳이 없고 발 상태는 아주 양호하였으며 발에 피로도가 없어서 다음날 런닝머신에서 십 킬로미터를 회복주로 달렸습니다. 이번 국민마라톤화 Let's Go는 오래 달려도 발이 편안하고 근육에 피로가 덜 쌓이며 레이스 시 발이 흔들리지 않아 안정감이 매우 좋은 마라톤화입니다. 오는 시월 사일 토요일 훈련 코스로 딱 좋은 무주 소이나루 공원에서 한 번 더 풀코스 훈련할 계획입니다. 장거리 훈련하실 분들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완주 후 식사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부담 없이 누구나 한 번쯤 신어볼 수 있는 국민 마라톤화 Let's Go는 구월 중순까지 공동구매를 진행합니다. 전마협과 월드런은 좋은 마라톤화를 저렴한 가격에 계속 개발해 나아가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